안녕하십니까. 무인카페 전문 채널 온비즈컴입니다. 음, 작년만 하더라도 무인카페가 개설되기 위한 가장 큰 조건이 바로 매장의 위치, 배후 아파트 세대, 배후 오피스텔 세대가 가장 중요했다고 한다면, 올해부터는 사실은 최근 유인카페와 무인카페의 경쟁, 그 다음에 무인카페들 브랜드끼리의 경쟁을 통해서 사실은 커피 독점 상권이 얼마나 형성이 되어 있냐가 더 중요하게 대두되었다고 전에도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최근에 오픈한 나우커피 음, 개금점의 위치인데요. 어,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상당히 위쪽에 어, 대도로변에서 상당히 위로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권의 위치를 하고 있지만, 현재 보시면 개금 반도보라 아파트 사백팔십 세대, 개금 현대아파트 사백오십 세대로 형성이 되어서 구백삼십 세대 정도 되어 있습니다. 어, 기존의 다른 어떤 상권보다는 아파트 상권이 어, 많이 발달, 발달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보통 보면은 저희가 천오백 세대, 이천 세대, 삼천 세대가 있는 어, 곳에 위치한 무인 카페들도 많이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 나우커피 개금점이 상당히 매출이 터지고 수익이 괜찮은 이유는 바로 독점 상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반도보라 아파트와 개금현대 아파트 길목에 위치를 하고 있으면서 이 주변에 커피를 판매하고 있는 커피숍이 전혀 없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으로 대두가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어, 앞으로 무인카페 창업을 어, 고려하고 계시다면 어, 매장의 위치나 배후 세대도 중요하지만 이런 독점 상권이 얼마나 형성되어 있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어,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나우커피 계약본부입니다. 예, 오늘은 나우커피 부산 개금점 오픈 소식을 어, 전달하러 왔고요. 자, 개금점 위치 보이시죠? 예, 옆으로 보시면 어, 개금 반도보라 아파트가 보이고요. 사백팔십 세대입니다. 예, 우측으로 보시면 요 뒤쪽에 지금 개금 현대아파트가 있습니다. 현대아파트가 사백오십 세대, 음, 구백삼십 세대 정도 되는데요. 주변에 아주 좋은 상권인 게 커피숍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치 자체가 어, 개금동 십구 다시 육 번지로 되어 가지고요. 반도보라 상가인데요. 여기가 이제 약간 개금에서 올라와야지 올라와 있는 도로죠. 그러니까 이 주변에 이제 커피숍이 없으면 가기도 상당히 좀 힘든 그런 이제 곳입니다. 당연히 예, 그 전면적으로 있는 아래 길에 있는 어, 대도로보다는 당연히 이제 그 월세라든가 어, 렌트비라든가 이런 게 예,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앞으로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죠. 무인 카페는 이제 예전에는 매장 위치, 어, 주변에 있는 아파트 세대수가 얼마나 많으냐 이게 중요했지만, 지금 현재는 얼마나 커피에 대한 음료에 대한 독점 상권을 유지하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 지금 손님으로 있고요. 지금 하루에 한 이백 잔 정도 판매가 되는 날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제빙기가 지금 어, 신청을 해놓은 상태고요. 어, 아무래도 지금 오픈 기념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더 영향도 있겠지만 독점 상권이라는 것하고 나우커피에 이제 맛있는 커피와 음료가 있다는 것들, 이것 때문에 상당히 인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내부도 그렇게 넓지가 않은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가서 보고 또 나우커피 개금점을, 네, 개금점 내부도 한번 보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는 학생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 내부만 그냥 보여줄 수 있도록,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 아파? 음, 나도야. 아, 여기 아프면 그거 진짜 유지해주면 여기 진짜 죽는데.
마사지. 해봐.
죽어도 모른다.
오, 마사지 좀.
빨리 걸어서 붙여봐봐.
내가?
아, 오지, 오지는데 이거.
키읔 키읔.
걸어, 아, 내가 걸어. 빨리 봐. 정신이 하드웨어 그거.
어, 뭐라고?
하드웨어.
하드웨어? 그게 뭔데?
응. 눈을 내주래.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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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약한 거야.
육 년 때 보내. 육 년 됐네. 아, 오 주년
그냥 너가 약한 거야. 뭐 뭐.